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완매 가이드 영상 한번 출발해 볼게요. 일단 제가 완매를 어떻게 쓰고 있는지부터 먼저 보여드려야겠죠. 제 완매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격특 이백이십삼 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백육십 정도만 챙기시면 돼요. 왜 백육십이냐면 요게 있기 때문에 이 이십 퍼센트를 백팔십 챙겨야 이 피해량을 다 받을 수 있는데 요거 빼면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챙겨야 되는 양은 백육십입니다. 저는 많이 챙겨줬죠. 속도도 다다익선이죠. 백삼십팔이고 이렇게 대충 쓰고 있어요. 광추는 이제 전용 광추 뽑았고, 특성은 어쩌다 보니까 실수로 누르게 된 요 특성만 제외하면은 팔팔팔 쓰고 있습니다. 유물은 페나코니에다가 궤도 쓰고 있어요. 이거는 취향껏 쓰시면 됩니다. 제게 정답은 아니고요. 저는 일단 궤도에다가 페나코니 쓰고 있고요. 원래라면은 내가 이제 격파 특수효가 많이 높기 때문에 사실 속도를 더 올려주는 게 좋긴 해. 근데 그냥 쓰고 있어요. 어차피 뭐 부업 잘 붙기도 했고 짬 처리하기도 했고 명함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완매 비술은 자 요런 식으로 모션이 나오고요. 완매가 꼭 안 쳐도 돼요. 비술을 쓰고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삼 스택 들고 시작해요. 이게 뭐냐면은 전투 스킬에 있는 버프 턴수라 보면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되고요. 자, 스킬 설명을 좀 드리면은 이 친구한테 이제 가장 주요한 능력, 전투 스킬부터 먼저 설명드릴게요. 전투 스킬 발동 후에 완매는 현의 여음을 획득하고요. 지속시간이 삼 턴인데 남아있는 표시가 여기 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턴 차감은 완매 턴 기준에 일 회씩 차감을 합니다. 요거 알고 계셔야 돼요. 완매 턴 기준입니다. 완매가 현의 여음을 보유하면 모든 아군의 피해가 증가합니다. 이거 피해량이죠. 이만큼 이십팔 퍼센트 증가하며 이제 십 레벨 찍게 되면 삼십 퍼센트 정도 되죠. 약점 격파 효율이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어제 이제 제가 뭐 리뷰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격특이랑 다르다 그랬었죠. 용어를 똑바로 설명 안 했었는데 약특이 아닙니다. 약점 격파 효율이기 때문에 그 어디에도 특이란 말이 없어요. 정확히 약효입니다. 약점을 격파하는 효율과 격파 특수 효과는 다른 거죠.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의 강인도를 좀 더 잘 까는 양입니다. 데미지랑 관계없어요. 이거를 파티원 전원에 공급해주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전평평 쓰면 되겠네. 벌써 전평평 쓰면서 최대한 이 삼 턴을 유지하면서 아군의 전원에게 약점 격파 효율을 올려주고 피해량을 제공해준다. 전투 중에 완매의 격파 특수 효과가 백이십 퍼센트를 초과할 시에는 십 퍼센트 초과할 때마다 전투 스킬로 인한 모든 아군의 피해 증가 효과가 추가로 육 퍼센트 증가합니다. 자, 이거 보게 되면은 격파 특수 효과가 우리가 옵션을 아무것도 안 챙기면 영 퍼센트 시작하거든. 그럼 얘는 모든 것들을 다 끌어모아 가지고 백팔십 퍼센트만 챙기게 되면은 피해량을 최대 육십육 퍼센트까지 제공해준다는 뜻이죠. 요거랑 합쳐가지고 이게 십 렙 기준에 삼십 퍼센트니까 육십육 퍼센트를 제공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저런 걸 다 생각해서 격특을 백팔십만 맞추면 돼요. 근데 이제 인게임 들어오니까 이십 퍼센트 늘어났는데 그게 뭐냐면 모든 아군의 격파 특수 효과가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이 친구 행적에 기본적으로 이제 특수 효과 올려주는 이십 퍼센트가 있고, 또 이 친구 노드에 거의 이제 삼십 몇 퍼였나?
준하는 특수효과 격특을 줘요. 이제 그걸 다 합쳐가지고 백팔십만 되면 됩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피해량을 다 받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원소 스킬은 이제 이런 식으로 파티원들한테 주는 것이기 때문에 저걸 때리진 않습니다.
본질은 한결같.
전원에게 이렇게 버프를 주는 형태고요. 일반 공격 별로 안 중요하니까 일반 공격 넘어갈게요. 필살기입니다. 완매가 이 턴간 결계를 펼치고 자신의 턴이 시작될 때마다 지속턴 횟수가 일 턴 감소합니다. 궁극기 썼을 때 이 턴 동안 결계가 펼쳐지는데 이게 본인 턴 기준의 창함이란 뜻이죠. 단순하게. 결계 안에 있는 모든 아군의 모든 속성 저항 관통이 이만큼 증가하고 공격 시 적에게 다시 핀 매화를 부여합니다. 이거 원신의 내성각이랑 동일하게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핀 매화를 부여한다 되어 있는데 이거는 상대방에게 제공하는 거야. 상대방 머리 위에 띄우는 형태거든. 궁극기 먼저 보여드릴게요.
삶 속의 모든 꽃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이게 이제 궁극기입니다. 주변에 이렇게 이펙트 뜨죠? 여기 이제 궁극기 지속되고 있는 턴을 보여주는 그런 이펙트라 보시면 되고요. 이 턴 뒤에 사라집니다. 완매 기준. 그래서 아군이 적을 공격하게 되면은 이렇게 매화를 남깁니다. 이게 뭐다? 아까 설명에 있었던 요거 다시 핀 매화. 그리고 이제 다시 핀 매화는 적이 약점 격파 상태에서 회복하려고 할 때 발동하며 목표의 약점 격파 상태를 연장하고 행동 게이지를 감소시킵니다. 이 감소 수치는 완매가 챙겼던 격파 특수 효과의 이십 퍼센트에 플러스 십 퍼센트를 더한 값이며 해당 목표에게 격파 피해를 완매의 얼음 속성 격파 피해의 사십오 퍼센트만큼 갑니다. 격특을 많이 챙길수록 상대의 행동 게이지 저하를 더 많이 시킬 수 있으며 격특을 더 챙길수록 조금 더 딜을 잘 넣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이게 좀 쏠쏠하긴 한데 엄청 세진 않아요. 약점 격파 상태에서 회복하기 전까지는 다시 핀 매화를 추가로 부여할 수 없다. 뭐 여러 번 넘어뜨릴 수 없다. 그런 뜻입니다. 중첩이 안 된다. 그래서 이 친구 일어나는 거 한번 보세요. 평타 칠게요 그냥. 일어났지만은 만천의 격파 피해를 받으면서 다시 들어누우면서 행동 게이지가 밀렸죠. 그래서 이게 중복이 안 된다는 뜻이 뭐냐면 또다시 일어날 때는 격파 피해를 가하면서 또다시 눕히지 못하는 거야. 아까 한 번만 그렇게 적용됐잖아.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특성. 자신을 제외한 동료의 속도가 이 정도 증가하며 모든 아군이 적의 약점을 격파하면 완매는 해당 목표에게 자신의 얼음 속성 격파 피해의 백십이 점 오 퍼센트만큼 격파 피해를 갑니다. 이 친구 격파를 한번 해볼게. 넘어지면서 얼음 피해 만 육천 들어가죠. 자, 저것은 누구 기준 데미지 따라간다? 완매의 격특에 따라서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물론 나찰이 넘어뜨렸던 그 순간에 들어가는 격파 피해도 있지만 거기에 이어가지고 플러스 더해서 이만큼 딜이 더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이 친구가 격특을 챙겼을 때 효율이 잘 나온다는 뜻이야. 본인이 옆에서 보조 딜링을 해주는데 엄청 크진 않지만 그와 동시에 여러 버프들을 제공해준다 보시면 됩니다. 벌써 여기까지 몇 개야? 속도 버프에다가 피해량 육십육 퍼센트 버프에다가 약효, 약효 버프에다가 뭐 데미지 좀 더 있는 거, 속성 저항 관통까지 이렇게 다 제공해준다 보시면 됩니다. 완매가 격파를 안 해도 돼요, 당연히.
모든 아군의 격파 특수 효과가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 이거 아까 설명했던 내용이고, 다음에 완매가 턴을 시작하게 되면 에너지 오 피티 회복합니다. 그러니까 완매가 턴을 삼 턴 십을 굴릴 거라 치면은 완매가 삼 턴을 잡을 거니까 십오가 차는 거죠. 그럼 궁극기 payback까지 고려하면은 벌써 이십입니다. 그럼 전평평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삼십, 이십, 이십, 궁극기 payback 십오니까는 이게 사실상 구십이죠. 그래서 이 구십이 참 웃긴 게 삼 턴 십이 안 돼요. 애충 매듭 한 개만 챙겼다 치면 일 점 일구사죠. 근데 이 요구량이 백삼십이거든. 백삼십이 차야 궁이 굴러가는 친구인데 안 굴러가죠. 백칠이면. 여기에 내가 만약에 바코공을 챙기면은 일 점 이사사죠. 안 굴러가죠. 완매는 기본적으로 삼 턴 십이 확정적으로 굴러가지 않습니다. 사실상 정광을 끼워도 확정적으로 삼 턴 십은 되지 않습니다. 근데 대부분 상황에서는 삼 턴 십이 돼요. 제가 십이 층에서 써봤는데 웬만하면 삼 턴 십 굴러갑니다. 변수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와요. 요즘 무대들은 개체수가 좀 많잖아. 그래서 이제 뭐 그렇게 굴러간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곽향이랑 쓰게 되면은 좀 잘 굴러가요. 정광 보시게 되면 이런 게 있어요. 장착 캐릭터에게 특수효과, 격특을 이만큼 주고 삼 턴 동안 또한 이제 이런 이제 피해량 증가. 원래 전투 스킬 쓰게 되면 육십육 퍼센트의 피해량이 있는데 정광의 경우에는 전스를 쓰게 되면 한 번 더 피해량을 이만큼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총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피해량을 제공해 줄 수 있게 됩니다. 장착 캐릭터의 격파 특수 효과가 백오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에는 전투 스킬 포인트를 한 개 획득하고 시작을 하죠. 웨이브가 시작될 때마다 모든 아군은 즉시 에너지를 십 피티 회복합니다. 한 묶음 잡아내고 다음 웨이브가 스르륵 나오는 걸 얘기하죠. 그래서 실제로 막 큰 도움은 안 돼요. 약간 부연이랑 똑같다 보시면 되는데 혼돈에서는 두 번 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보통은 두 번 받아요. 같은 유형의 스킬 효과는 중복되지 않는다 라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합치면은 중간중간 애충 빠지는 점이 도움되기도 하는데 사실상 이것이 삼 턴 십을 확정적으로 굴리게 도와주지는 않습니다. 비술이 좀 특별한 게 제가 이제 전투 진입할 때 전투 스킬 한 개 쓰고 진입하는 거 알려줬었죠. 이게 전투 스킬을 쓰고 진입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만큼 이제 이득이 있는 거 맞는데 밑에 이거 있죠. 시뮬레이션 우주에서 완매가 매무새를 가다듬으며를 보유했을 때 아군이 적을 성공하면 약점을 이용해 전투에 진입한 것으로 간주되며 이번 공격은 약점 속성을 무시하고 모든 적의 강인성을 소모시킨다. 이거 을랑한테 있던 거죠. 을랑이랑 같은 능력을 시뮬레이션 조건 하에 한번 제공해주고 약점을 격파하면 공격자 속성의 약점 격파 효과를 발동하고요. 축복을 한 개 보유할 때마다 이번 공격으로 가하는 강인성 피해가 추가로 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시뮬레이션 축복이 한 개씩 있잖아. 그러니까 축복 여러 개 싸우면은 장난 아니겠죠 당연히. 아, 근데 좀 이따 보러 갈 거예요. 적이 약점을 격파한 후 해당 적에게 격파 피해를 완매 얼음 속성 격파 피해 백 퍼센트만큼 가합니다. 이십 개까지니까 뭐 그쵸 이십일 배죠. 이런 이제 특징이 있다는 점. 그래서 이 친구한테 신경 써야 될 게 무엇이다. 다 끌어모아가지고 모든 것들을 합쳤더니 격특이 백팔십 퍼센트만 되면은 그냥 일 인분 시작입니다. 사실상 종결입니다. 그 이후에 이제 격특을 더 챙기면은 행계 밀어나는 걸 조금 더 늘려주고 격특의 보조 딜링을 좀 증가시켜주는 수준인데 어떤 투자 대비 리턴이 크진 않은 부분이라서 요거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아, 기본 이십 퍼센트 빼고 본인의 노드 빼게 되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챙기는 거 아니게 됩니다.
광추 순위 되게 간단해요. 지금은 쓰는 광추가 크게 세 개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가 정광이죠. 삼 턴 일 궁이 확정은 아니지만 최악의 기준에 돌아가는 애충이고, 제가 좀 많이 써봤을 때, 어제 많이 써봤는데 그냥 십이 층에서 굴릴 때 딱히 삼 턴 일 궁이 안 굴러간 적이 드물었어요. 한 번씩 있긴 해요. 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굴러갑니다. 큰 문제 없이. 그리고 또 곽향이랑 쓰게 되면 좀 더 잘 굴러갈 수 있고, 만약에 이제 정광을 안 쓸 거면 어떤 무기를 쓴다? 기억속 모습 쓰면 됩니다. 요게 이제 에너지 충전 도와주는 그런 광추죠. 격파 특수 효과를 제공해준과 동시에 에너지를 이만큼 채워줍니다. 그러면 얘가 평타 칠 때 들어가는 추가 본인 공격이 발동이 되는 거니까 사실상 요걸 꼈을 때 삼 턴 일 궁이 확정이 됩니다. 게다가 또 추가적으로 격특까지 주죠. 안 그래도 격특이 필요한 친구인데 격특을 이만큼 주니까는 그냥 기억속 모습 오면 됩니다. 이게 정광이 확정궁이 아니기 때문에 의외로 이러한 점 때문에 기억속 모습이 더 좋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만약에 본인이 사성 무기 쓴다면 무조건 일로 오시면 돼요. 그리고 나는 기억속 모습이 없다 그러면 톱니 오면 됩니다. 격특만 쏙 빠지고 이 깡수치만 좀 빠지고 이렇게 들어와요. 이제 문제는 오제를 해야 되는 거긴 한데 이거잖아. 사제는 끼면 안 되냐? 아니야 아니야. 이게 단순하게 생각해봐. 애충이라는 것이 우리가 확정적으로 굴러가게 하는 거 당연히 중요하지. 실전 전투가 차이가 생겨. 그 원신도 실전 전투가 차이가 생겨가지고 실전을 한번 굴려보고 판단하잖아. 계산상으로 뭐 구슬 한 개에 얼마, 입자 한 개에 얼마 그렇게 따지면 원충 요구량이 다 높아져요. 한 이십씩 다 높아집니다. 뭐 예를 들면은 백삼십 요구하는 on-field 딜러가 백오십 요구하는 설계가 나와버려요. 계산상으로 가게 되면. 옛날에 그래서 북미에 돌았던 사이노 원충 요구량이 출시전에 많이 돌았었잖아. 근데 실제로 그렇게 요구를 많이 안 했었잖아. 같은 거야. 혼돈 십이 층을 클리어할 수 있는, 삼별할 수 있는 스펙에서 딜러 넣다 보면은 적이 죽어나가죠. 짤몹도 죽어나가고 엘리트 몹도 죽어나가고, 이게 오라 안에 클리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 확정궁을 안 맞춰도 궁은 굴러가는데 큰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이십 넘어가면은 좀 그렇긴 한데 한 이 정도 수준은 저는 그냥 거의 다 굴러간다 보는 게 맞다 봐요. 그래서 이제 기억속 모습도 뭐 사제는 안 굴러간다, 딱 부족하잖아. 일 부족한데 솔직히 삼제 써도 돼요. 피격 한 대 안 들어올까? 범위 공격 한 대 들어오면 딱 오 차고, 자기 맞으면 또 많이 차고, 뭐 어쩌다 보면 저기 죽을 수도 있고, 플러스 본인이 궤도 꼈다. 궤도 끼고 이거는 이제 본인이 격파해야 되거든. 이거 한두 개씩 받을 수도 있거든. 좀 쓰다 보면 전평평이니까 평타 치잖아. 다 포함하면 결국에는 대충 굴러가더라. 제 경험상 기억속 모습 삼제도 크게 문제 없다 보고, 애초에 정광도 잘 굴러가는데 다시 눕히는 거에는 안 터집니다. 그래서 이제 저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무기는 정광이랑 기억속 모습이랑 톱니까지가 좀 좋고, 이러한 관점에서 어 나는 정광 낄 때도 어차피 궁이 잘 굴러가는 그런 시점이면은 사실 그렇거든. 야, 확정궁이 이만큼 챙겨준다 그러는데 이 애충 오버 아니냐, 잉여가 발생하네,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이제 행성과의 만남이나 덴덴덴 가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정리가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거 빼놓고 이 두 개가 확정궁이 굴러가는 구조죠. 그 중에 얘가 격특을 더 주니까 더 좋은 건데, 사실 이 세 무기는 궁이 굴러가는 게 똑같아요. 근데 내가 이 정광을 좀 써보니까 혼돈을 못 깰 수준이 아니라 혼돈 깰 정도의 스펙 맞추게 되면 저기 좀 죽어. 나도 맞기도 하고.
그 정광이 애초에 굴러갔다는 뜻은 얘들도 굴러간다는 뜻이잖아. 삼 턴 십이 뭐 한 번씩 삐걱거리는 거 빼면은. 그러면은 반드시 기억서 모습 올 필요는 없긴 해요. 그냥 기억서 모습 오는 게 아니라 일로 오는 거지. 그래도 그나마 기억서 모습을 좋게 보는 이유는 요거 격특을 더 적용해준다는 건데 얘네들 버프량이 있거든. 그래서 저는 요렇게까지 추천할게요. 본인이 확정궁을 원한다? 이쪽. 확정궁이 아니고 무난하게 굴러가는 점에서 보게 됐을 때 버프량을 좀 신경 쓴다 그러면 정광이랑 이쪽. 완벽하게 맞추는 거 원하시는 분들은 일로 가세요. 솔직히 이제 한 번씩 걸릴 때마다 킹 받는 건 사실이거든. 자, 그 다음에 이제 유물인데 저는 이제 궤도를 끼고 있다 말씀을 드렸었죠. 궤도사를 끼는 것도 선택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좀 남아있는 것들을 강하다 보니까 궤도사가 예쁘게 격특이 붙어서 끼고 있긴 한데 요렇게 돼요. 사 세트는 요 세 개, 궤도사, 메신저 사, 그 다음에 신규 유물도 있습니다. 신규 유물 사 세트도 해당이 되고, 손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점포 보고 쓰는 건데 궤도의 경우에는 격특을 총 삼십이 퍼센트 확보할 수 있고 간혹 가다가 애충이 조금 차요. 메신저 사, 완매의 피해량 버프만큼 확보가 가능하면 격특이 백팔십 챙겨야 되잖아. 이미 부옵션으로 가능하면은 메신저 사를 쓰면서 차라리 파티원 전원에게 속도 버프를 한번 더 주는 것이 이득을 발생시키죠. 다만 완매랑 브루냐랑 동시에 쓰는 조합을 쓸 때는 브루냐에게 꼬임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궁을 누르는 위치에 따라서. 이거는 이제 브루냐 가이드 한번 보세요. 제가 브루냐 가이드에 이런 외부 변수들을 추천하지 않는 이유를 브루냐 가이드에 설명을 다 해놨습니다. 실제로 브루냐 할 때 메신저 사가 안 좋은 영향을 좀 많이 미칠 거예요. 근데 이제 완매가 어떤 구조가 나오냐면은 특히 경류죠. 저야 지금 올려놓은 조합이 완매랑 브루냐랑 함께 쓰는 구성을 맞춰놓고 조합을 짜서 쓰고 있긴 한데, 실제로 이제 혼돈에서 파티를 짜다 보면은 브루냐가 일할 곳이 많기 때문에 완매가 경류한테 들어올 때는 브루냐를 빼주는 이점을 좀 더 크게 보거든. 본인이 완매는 전부 투딜러 체제나 브루냐가 쓰지 않는 그런 조합을 쓰겠다. 웬만하면 그런 조합들을 쓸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브루냐랑 함께 쓰는 조합 자체가 좀 드물긴 해. 드물 거야. 점점 가면 갈수록 투딜러 체제 더 나오고 조합들 브루냐 딴 데 양보하고 하면은 그럴 경우에는 확실히 이득이 되니까 메신저 사도 한번 깊게 고민해 보세요. 저는 요거 좋게 봅니다. 메신저 사. 애초에 공 십 퍼센트 주는데 더 주는 거잖아. 이렇게 사 세트 세 개고 나머지 분들은 그냥 둘둘 짬통. 부업에서 격특 생각하면서 둘둘 짬통 쓰면 됩니다. 손님 빼고 이렇게 네 개입니다. 그래서 둘둘 섞어서 쓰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렇게 했을 때 주 옵션은 어떻게 선택하냐면 속도 신발, 애축 매듭, 격특을 낄 수도 있긴 하거든. 여기 이제 매듭에다가. 근데 매듭에 격특 끼면요 삼 턴 이십 진짜 어려워져요. 그래서 그냥 격특 주 옵션은 포기하고 애축 매듭 와야 돼요. 그 나머지 구슬과 바디의 경우에는 저처럼 체력 끼세요. 체력 껴가지고 유지력이나 올리세요. 얘를 공격력 올린다고 해가지고 보조 딜링이 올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해봤자 평타들이 좀 올라가겠지. 이제 그거 잡는 것보다는 유지력을 더해줄 수 있는 체력을 껴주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격특은 이 나머지 파츠에서는 주 옵션으로 뜨지 않기 때문에 선택을 할 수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격특을 어디서 맞춰야 되냐? 전부 다 부옵션에서 땡겨야 돼요.
저처럼. 저는 좀 과하게 잘 챙겨진 이제 입장이긴 한데 최대한 격특을 부업에서 챙기셔야 됩니다. 방어력도 괜찮습니다. 방어력도 끼셔도 됩니다. 체력이 조금 더 효율이 좋아요. 버티는 데 있어가지고. 그러면은 방어력 방어력 두 개는 가지 마시고 방어력을 한 개 가야겠다 싶으면요, 한 개만. 한쪽은 체력 끼고 방어력 가세요. 체력이 효율 더 좋으니까. 그래서 저렇게 좀 보시고 장신구 이 세트는 어떻게 선택하냐면 얘 중에 그냥 택일입니다. 진짜 이쪽은 취향 것이고 본인 세팅에 따라 끼는 건데 나는 부업에서 격특을 챙기기 너무 어려웠다. 그러면 요거 얘가 이제 격특을 기본적으로 올려주긴 하거든. 노드에 벌써 십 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팔 퍼센트, 오 점 삼 퍼센트 하면은 벌써 십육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죠. 삼십칠 점 삼 퍼센트에다가 여기 이십 퍼센트 해주면은 오십칠 점 삼 퍼센트야. 백이십 조금 넘게 챙기면 되겠네. 백이십 한 이 점 칠 퍼센트? 그 정도만 챙기면 되기 때문에, 물론 그 정도도 좀 높긴 한데, 만약 본인이 이제 정광이 있다거나 기억 속 모습이 있게 되면 여기서 벌써 오십육 퍼센트, 육십 퍼센트 챙기고 가잖아. 그러면 이게 의외로 그렇게 많이 빡세게 안 해도 되거든. 근데 그래도 본인이 격특이 안 떴다. 그러면 도적국 탈리아. 장착 캐릭터의 격파 특수 효과가 십육 퍼센트 증가하고 장착 캐릭터의 속도가 이만큼 되면은 이십 퍼센트 더 추가적으로 증가하게 된다. 격특이 안 챙겨지면 저렇게 확보를 좀 하시면 되고, 나머지들은 진짜 취향이죠. 다른 서포터 주듯이. 나는 이제 얼음 딜러한테만 끼울 것이다. 그리고 애충이 필요하다. 베나코니. 나는 애충이 필요하고 완매가 먼저 턴 잡는 게 중요하다. 그럼 바꾸고, 완매 유지를 올리면서 공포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블로인. 용골은 이제 치피가 필요하다. 효저를 챙길 수 있다. 제일 중요한 건 효저거든. 효저가 확보가 되어야 이게 의미가 생기는 거니까. 여기서 취향껏, 게다가 본인이 떠있는 애충 매듭의 상황을 보고 결정합니다. 레진을 최대한 쓰지 않고 던져줄 수 있는 그런 걸 선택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한 개 더 설명드릴 게 있는데, 바커공 같은 경우는 어떨 때 의미가 좀 발생하냐면은, 완매는 자신이 가장 먼저 턴을 잡는 것이 좀 좋거든. 이 완매가 전투 진입했을 때 자기가 턴을 먼저 잡고 나면 바로 궁을 쓸 수가 있어. 저는 지금 완매가 먼저 턴을 못 잡아요. 비수를 쓰고 진입하면은 나찰처럼 애충이 되거든. 나찰도 보면은 전투 스킬을 쓴다라고 돼 있잖아. 나찰이 이제 아군을 회복해주게 되면 전투 스킬 쓴 걸로 판정이 뜨기 때문에 거기에 애충이 돼. 그래서 진입하게 되면은 완매가 거의 백십 정도의 애충이 된 상태에서 진행을, 그럼 완매가 자신의 턴 잡았을 때 바로 궁을 쓸 수 있게 돼요. 자, 완매 턴이 왔어. 본인 시작하면서 오피티 차고 평타 치면 바로 궁을 쓸 수 있어. 이렇게. 근데 궁을 썼을 때 버프들이 들어가잖아. 이걸 딜러보다 먼저 해야 돼. 근데 나는 지금 속도 세팅이 똑바로 안 돼 있으니까는 완매가 뒤에 와 있죠. 그래서 딜러가 먼저 한 다음에 완매가 버프를 켜줘. 그래서 이 구조가 완매가 먼저 턴 잡고 궁을 먼저 키고 이후에 딜러 오게 만들어주는 이 구조 자체가 이득이 큽니다. 특히나 우리 일 라운드 때는 이 행동을 최대한 맞춘 속도 세팅들을 다 밀어주는데, 그래서 이 경우에 바커공이 이득을 발생시킵니다. 속도가 제일 빠르게 세팅이 안 되어 있더라도 먼저 땡길 수 있게 돼요. 이게 만약에 바커공을 안 할 거면은 그냥 순수 속도로 맞추면 됩니다.
게다가 한 개 더 설명을 드리면 이제 요거 궁금해서 물어보실 분들이 있잖아. 곽향도 비슷했는데 완매턴 기준에 완매의 전투 스킬 버프가 꺼지고 이 또한 완매턴 기준에 원소 폭발 턴도 꺼지니까 그러면 완매가 속도가 느려야 더 오랫동안 적게 스킬을 쓰면서 유지할 수 있는 거 아니냐 할 건데 그렇지가 않은 것이 일단 첫 번째가 전평평 삼 턴마다 일 점포를 벌어오죠. 이 템포가 느려져요. 템포가 느려지는 걸 실제 오 라운드 안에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템포가 느려지기도 하고 디버프 걸려가지고 완매가 풀려야 되는 시간도 길어지기도 하고 당연히 이제 그런 거야. 그리고 완매가 턴을 자주 잡아야 전평평 칠 때 평타에 이때 상대 약점을 까지. 물론 상대 약점이 있어야 되는데 약점이 있을 때 약점을 또 깔 수가 있어. 그리고 템포가 비슷해야 빌드를 짜기가 쉽죠. 완매만 유독 느려가지고 이 턴 덮어지는 그 시간이 일치가 안 되면 딜러 타이밍이 안 되는 게 한 개라도 생기게 되면 손실이잖아. 이런 것들을 맞춰주는 데 있어가지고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속도를 땡겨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할 수 있어요. 자, 행적을 찍으실 때는 이 세 개만 찍으시면 됩니다. 어, 저처럼 이 노드 세 개에 퍼진 것들은 격투 위주로 당연히 찍어야 되는 것이고 이렇게 방어력은 좀 안 찍어도 됩니다. 안 죽더라고. 그 다음 요거는 세 개는 팔팔팔이긴 한데 여러분들은 뭐 십, 십, 십 찍을 거죠. 그래서 요거 세 개 위주로 찍고 평타는 안 찍으셔도 돼요. 사실 뭐 딜이 평타가 없다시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 세 개 위주로 찍으시고요. 자, 그리고 성혼에 대해서 그 효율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첫 번째, 신경망 자수. 필살기로 펼친 결계가 그 이 턴짜리 있죠. 삼 턴짜리 말고 이 턴짜리 결계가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모든 아군이 가하는 피해가 방어력을 무시합니다. 이십 퍼센트. 좋죠. 이거 어차피 우리가 을랑이랑 페라 맞추게 되면 거의 사십 퍼센트 좀 보잖아. 그 한 반 정도 되긴 하는데 화합 버프 다 주고 방어력 각도 할 수 있는, 정확히는 방어력 각이 아니긴 하지. 결계 펼쳐진 동안만 거의 방무가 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효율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일 정도는 뚫을만 해요. 완매가 필드에 있으면 모든 아군이 약점 격파 상태의 적에게 피해를 가할 때 공격력이 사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완매가 필드에 있으면이니까 뭐 죽지만 않으면 되겠네. 이 공포를 받을 수 있는데 솔직히 이도 좋긴 한데 그냥 일까지가 효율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도 물론 피해량 많이 받기 때문에 공포의 효율이 올라오는 것은 맞으나 저는 일 추천할게요. 그 다음에 삼이랑 오는 그냥 단순히 이제 스킬 레벨이고, 사의 경우에는 적이 약점이 격파될 시 완매의 격파 특수 효과가 백 퍼센트 증가한다 되어 있습니다. 격특이에요. 격특, 약효가 아니라 딜 증가랑 완매가 격특이 증가하니까 상대의 행계가 조금 느려지는 점과 이십 퍼센트 플러스 십 퍼센트가 있었잖아. 조금 느려지는 점과 딜 조금 더 잘 나오는 그런 수준이라 보시는 게 맞아요. 육. 필살기로 펼친 결계의 지속시간이 일 턴 연장되고 특성이 가는 격파 피해의 배율이 추가로 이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세 배 정도 된다는 뜻이네. 이백 퍼센트 증가하니까. 근데 이제 이 결계의 지속시간이 중요한 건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방무도 결계가 이 턴 동안 지속이 되다 보니까는 이 한 턴이 비죠. 완매 기준에. 근데 육 돌게 되면은 그 한 턴이 늘어난과 동시에 완매가 때릴 수 있었던 그 특성의 격파 보조 딜링이 늘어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백 퍼센트 플러스입니다. 요거 있죠, 요거. 근데 이 딜링이 지금 제 거 기준에 한 만 육천 뜨거든요, 혼돈에서. 그럼 저거 받으면 대략적으로 오, 육만 뜬다는 건데 한 육만 정도 뜨면은 솔직히 준종결 돼 있는 내 딜러가 한 번 행동할 때 넣는 딜이긴 해요. 딜러들이 한 번 행동할 때 넣는 딜 수준이긴 해. 준종결 기준에. 그래서 크긴 커. 다만 여러분들이 이제 별자리 육의 기준에 봤을 때 아, 육인데 이 정도면 약하지 않나 그 수준인 것 같아요. 중요한 건 요게 아닌 거지. 솔직히 말해가지고 방모가 중요한 거지. 그래서 방모까지 합치게 되면 아마 이게 한 십만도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제가 안 써봐가지고 딜링을 올려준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만 추천드릴게요. 조합 가이드 영상은 따로 얘기를 할 거고요.